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도록 하겠어요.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도록 해요. 우리의 믿음을 씩씩하게 고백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오늘은 김에스더 전도사님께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예쁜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내일은 예수님이 오신 날 성탄절인데 우리가 그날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예수님 오신 것을 기쁘게 찬양하고 또 예수님 오신 이야기를 잘 듣고 우리에게 예수님 오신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드릴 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또 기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이월 요절송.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어떻게 하며?
기뻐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자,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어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우리 같이 해볼까요? 박사님들이 무엇 무엇 드렸나? 시작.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예람이와 예린이가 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있어요. 와, 동글동글 아주 멋있는 장식품들인걸. 오, 아주 빛나는 별도 있네. 친구들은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트리를 장식했어요. 오늘 말씀에는 이 별보다 더 빛나는 별을 따라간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누군지 알겠나요? 바로바로 그분들은 동방 박사님들이었어요. 동방 박사님들은 동쪽 나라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하늘에 보지 못했던 아주 빛나는 별 하나가 발견되었어요. 어? 어? 저 별은 분명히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야. 맞아요, 맞아요. 우리 저 별을 따라 가봐요. 그래요. 귀한 예물도 우리가 준비해서 같이 갑시다. 그래서 박사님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따라서 떠났어요. 뚜벅뚜벅 그들은 예루살렘의 별을 따라 도착했어요. 그리고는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저기 동쪽 나라에서 별을 보고 왔어요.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가서 그분에게 경배를 드리려고 해요. 이 소문이 예루살렘에 쫙 퍼졌어요. 그러는 중에 예루살렘의 왕이 있는 왕궁에까지 그 소식이 들려졌어요. 헤롯 왕이 화가 잔뜩 났어요. 아니, 내가 왕인데 어디에서 왕이 났다고? 얘들아, 그 왕이 어디에서 난다고 그러더냐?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이야기했어요. 네, 선지자님의 말씀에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왕은 박사들을 왕궁으로 불러들였어요. 그리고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왕을 찾아 경배하게 되거든 나에게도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 왕께 경배할 것이요.
박사들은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박사들이 궁전을 나와 베들레헴으로 떠나려고 할 때 이 박사들을 인도했던 별이 또 나타난 거예요. 오, 빨리 우리 서둘러 갑시다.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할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그 별을 따라 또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가는데 그 별이 한 곳에 멈추어 섰어요. 반짝반짝 빛을 내는 거예요. 오, 저긴가 봐요. 우리 빨리 들어가 봅시다. 박사들이 그 집안에 들어갔더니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아기 예수님이 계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구유에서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어요. 박사들은 가지고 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기 예수님께 드렸어요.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우리가 예물을 드리며 경배합니다 하고 박사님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멀리서 온 그 동방 박사들은 귀한 예물과 함께 예수님께 경배하며 기뻐했어요. 오늘은 십이월 넷째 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을 우리는 기다리며 지내왔어요. 어? 근데 벌써 한밤만 자면 내일이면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이네요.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께 우리도 기쁨으로 기다리며 또 경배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내일 정말 큰 기쁨의 잔치를 예수님께 드리면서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래요. 사모님과 함께 해볼게요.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동방 박사들은 멀리서 별을 따라 예수님께 왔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어요. 그 예물을 드리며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우리 어린이들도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뻐하며 또 내일 예수님께 드릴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도 동방 박사님들처럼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율동 찬양을 드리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기 예수 나셨다.
캄캄한 밤 별 하나가 세상을 비추던 밤 천사들이 찬양한 큰 기쁨의 소식 목사들도 동방 박사들도 아기 예수 경배해요. 우리도 크게 외쳐봐요. 아기 예수 나셨다. 캄캄한 밤 별 하나가 세상을 비추던 밤 천사들이 찬양한 큰 기쁨의 소식 목사들도 동방 목사들도 아기 예수 경배해요. 우리도 크게 외쳐봐요. 아기 예수 나셨다.
우리 친구들, 내일은 무슨 날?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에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 열심히 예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죠? 그래요. 내일 우리 예배 드리면서 준비한 율동 찬양 예수님께 드리도록 하겠어요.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율동 찬양을 드리면서 예수님 오심을 정말 기뻐하고 축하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내일도 만나고 또 다음, 다음 주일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